끝판왕 제육볶음의 시작은 신선한 재료입니다. 돼지고기 목살 육백 그램은 얇게 썰고 양파 반 개, 대파 한 대, 청양고추 두 개는 먹기 좋게 손질해주세요. 모든 재료는 미리 준비하는 것이 최고의 맛을 위한 기본이죠.
모두에게 이 정도만 알려줘도 충분해. 진짜 비법은 나만 아는 거지.
셰프님은 재료만 강조하시지만 내 생각엔 불 조절이 훨씬 더 중요할 것 같은데.
이제 전설적인 맛을 만들 황금 양념장 시간! 고추장 삼 큰술, 고춧가루 이 큰술, 간장 이 큰술, 다진 마늘 일 점 오 큰술, 다진 생강 영 점 오 큰술, 설탕 일 큰술, 올리고당 일 큰술, 후추 약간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. 이 비율이 바로 맛의 핵심입니다.
황금 양념장에 재료들을 꼼꼼히 버무린 후 냉장고에서 최소 삼십 분 동안 숙성시켜주세요. 이 기다림이 고기의 양념이 깊숙이 배어들게 하는 마법의 시간입니다. 더 오래 숙성할수록 맛은 더욱 풍부해집니다.
센 불에 팬을 달구고 양념된 고기를 한 번에 넣어 빠르게 볶아주세요. 고기가 거의 익었을 때 준비된 채소를 넣고 불향을 입히듯 짧고 강하게 볶는 것이 핵심. 절대 물이 생기지 않도록 빠르게 빠르게!
마지막으로 참기름 약간과 통깨를 솔솔 뿌려주면 상상 그 이상의 불맛 제육볶음이 완성됩니다. 한 숟갈 크게 떠서 밥 위에 올리면 이 맛은 정말이지 전설이 될 자격이 충분합니다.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미리 응원 부탁드립니다.